당신은 자신이 틀렸을 수도 있다는 생각조차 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당신은 자신이 틀렸을 수도 있다는 생각조차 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려고 합니다. 당신은 자신이 틀렸을 수도 있다는 생각조차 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You can't even open up your mind for a second to see that you might be wrong. 당신은 자신이 틀렸을 수도 있다는 생각조차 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You can't even open up your mind for a second to see that you might be wrong. 당신은 자신이 틀렸을 수도 있다는 생각조차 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당신은 자신이 틀렸을 수도 있다는 생각조차 하지 않으려고 합니다.